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 귀한 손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잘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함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 영광 보게 하옵시고 그로 말미암은 복을 누리는 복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십오 장 일 절로 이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역대상 십오 장 일 절로 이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다윗 성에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백이십 명이요
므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이십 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백삼십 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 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팔십 명이요
웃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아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백십이 명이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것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하매,
레위 사람이 요엘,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갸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므라리 자손 중에 구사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마하시엘과 스믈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호와 믹네야와 문지기 오벧에돔의 여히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믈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야와 브나야는 비파를 타서 알라못에 맞추는 자요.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해와 믹네야와 오벧에돔과 여히엘과 아사시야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 그나냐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레갸와 엘가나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밧과 느다넬과 아비새와 스가랴와 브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벧에돔과 여히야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우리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옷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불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시 다윗 성으로 옮겨지는 그 과정, 그 이야기를 오늘 이제 역대상 십오 장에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다윗 성에서 이제 성을 만들고 또 궁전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하나님의 궤를 둘 만한 장소를 정한 다음에 거기다 이제 장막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을, 아, 저 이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게 되는데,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고자 하는 이유는 이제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거죠. 은혜를 아는 거죠. 성전을 지으려고 했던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처럼 나는 이렇게 백향목 궁에 있는데 나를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의 궤는 초라한 장막 가운데 있구나. 그러니까 자신이, 자신이 어떻게 이 자리에 있게 됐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 은혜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의 궤를 다윗 성으로, 그러니까 자신의 삶의 중심으로 이제 모시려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을 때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에 뭐라고 기록했냐면, 사울의 시대에는 이 언약궤가 언약궤를 찾지 않았다. 근데 그 찾지 않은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다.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다. 하나님의 궤를 이제 삶의 중심으로 또 다윗 성으로 이렇게 모시고자 하는, 옮기고자 하는 이유는 앞에 이제 십사 장에서 이야기했거니와 블레셋과 싸우려 갈 때에 물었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앞에 두 번이나. 하나님 올라갈까요 말까요? 하나님 이들을 저한테 맡기시겠습니까? 아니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묻게 되는, 그러니까 기도하게 되는. 다시 말하면 여러분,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묻는 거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중요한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느냐? 거기에 맞춰가는 게 이제 기도가 되는 거죠. 그럼 이 두 가지를 하나로 합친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궤를 내 삶의 중심에 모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것을 하나로 합치면 이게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저 왔다 가는 것이 아니라 하루, 오늘 새벽 예배로 기준으로 이야기한다면 하루의 첫 시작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내 삶에 하나님이 중심이십니다. 나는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고백으로서 나오는 거예요. 내 삶에 어떤 뭐 힘들고 어려운 일들, 당장 풀어가야 될 문제들, 그런 문제들 때문에로 오기는 했지만 그래서 기도하기도 하지만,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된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또 그렇게 된 상황 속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것을 찾기 위해서, 또 그렇게 살기 위해서 오늘 이 새벽에 나온 거잖아요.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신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중단되었던 이 언약궤를 다시 운반하기 위한 이 과정을 소개하게 될 때에 십육 장에, 십오 장에서 밝히게 되는 가장 중요한 준비, 가장 최고의 준비는 뭐냐면 말씀대로 하는 거죠. 말씀대로. 그럼 예배도 가장 최고의 예배를 드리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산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가장 기쁘게 받으시는 거죠. 말씀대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다윗이 언약궤를 다시 성으로 모셔드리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보게 되니까 왜 이것이 중단되었을까? 왜 하나님이 웃사를 찢어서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셨을까? 모두가 다 그 하나님의 진노를 보고 다 두려워서 도망갔는데 이제 오벧에돔의 집에 복을 내리신 것을 보게 되니까 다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마음의 결단을 하고, 그리고 이제 성, 성으로 이제 이 언약궤를 모셔드릴 때 이전, 이전의 모습을 생각해 보는 거죠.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뭐, 뭐가 잘못된 걸까? 그 원인을 찾게 되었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다윗이 십삼 절 말씀 가운데에서 분명하게 고백을 합니다. 자기 잘못을 고백하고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궤를 성으로 옮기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쟁할 때는 물었는데 이 성을, 이 언약궤를 옮기는 일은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고 그냥 세상 방식대로 블레셋이 보여줬던 그 방식 그대로 교회가 따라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세상이 어떤 일을 행하게 됐을 때 교회가 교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세상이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 교회도 이렇게 한다. 그게 실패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데 세상 뜻을 따르게 된다면 실패하게 되는, 그걸 그대로 고백해요.
우리가 이렇게 했다 전에. 다윗의 잘못인 거죠. 레위인들을 모아놓고 이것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천부장, 백부장, 지휘관들 모아놓고 이 일을 하려다가 아, 이, 이렇게 된 것이고 그걸 그대로 고백해요. 고백해요. 여러분 예배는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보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그래서 그렇지 않은 모습에 대해서 고백하는 거죠. 고백, 고백. 그래서 예배는 회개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회개. 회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에 동의하는 거잖아요. 너 이거 잘못했잖아. 아, 예, 맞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잘못된 것을 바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에 아예 이렇게 선포를 하게 됩니다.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습니다. 자신이 잘못한 것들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는 거죠. 옳게 바로잡는 거예요. 이 궤는 레위인만 멜 수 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셔서 영원히 그 궤를 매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셨다. 그 뜻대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는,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잘못한 것이 있다면 입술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 잘못된 것을 뜯어 고쳐야 되는 거죠. 바꿔야 되는 거예요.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어, 말씀 가운데 어, 이 궤를 모시고 올 때, 운반하게 될 때에 이십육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우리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우리가 생각할 때, 아이, 그 뭐 레위 사람들이 어, 궤 메고 오는데 그 하나님이 도우신 게 뭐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그냥 어깨 메고 오는 그게 뭐, 뭐 힘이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 걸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당연한 일, 일상적인 일이라고 그냥 의례에 행하는 일이라고 행할지라도 성경 분명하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이 도우셨다. 하나님이 도우셨다. 하나님의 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거기에 대한 감사가 따르게 되는 것이고, 뒤에 가게 되면 이제 축하가 나오게 되는 거죠. 다윗이 단순히 그냥 이 궤를 옮겨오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이 궤를 옮겨오는 그 일에 있어서 찬양대를 조직하고 오케스트라를 조직하게 되고, 그래서 그 예배 가운데 이 하나님을 크게 찬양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소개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감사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되지만 우리 차원에서 행할 수 있는 것은 크게 하는, 크게. 각자에게 주신 재능이 있는데 그 각자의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을 크게 찬양하는 것. 오늘 다윗이 성 안에 이 궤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크게 춤을 추면서 어, 뛰놀았다고 그랬어요. 뛰놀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뭐 찬양을, 에, 다윗도 찬양을 잘하지만, 그런데 에, 다윗이 행하는 일은 그 모습을 보고 찬양하고 악기 연주하고 하는 것들은 어, 그 직분자들에게 맡기고, 다윗이 행하는 일은 뭐냐면 함께 그들이 크게 찬양하게 될 때에 이게 너무 좋아서 뛰놀더라. 춤을 추면서 어느 정도로요? 옷이 벗겨질 정도로. 그럼 예배는요? 예배는 나를 의식하지 않는 거예요. 내 감정, 내 생각, 내 마음에 불편한 마음이 있는데 이 불편한 마음이 가지고 있는데 강단에서 나오는 그 메시지가 어 이거 나 들으라고 하는 이야기네. 어, 난, 난 이건 반대하는데 그런데 자꾸 이걸 강조하네. 그러면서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아버린다라고 하면 그 예배가 은혜가 안 되는 거죠. 그건 내가 내, 내가 나를 앞세우는 거예요. 나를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 자꾸 하나님 말씀하신다라고 하면, 아, 그러면, 아, 그럼 내가 한번 생각을 한번 바꿔봐야겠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 생각은 안 바꾸고 계속 마음의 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예배가 편하지 않죠. 예배에 기쁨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 내 생각이 주가 되기 때문에. 그럼 다윗은 오늘 이 모든 행사 가운데 있어서 오늘 제 이야기로 이야기한다면 저는 단순하게 그냥 여러분들에게 설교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도 예배자로서 다윗은 이 모든 프로젝트의 관리자로, 감독자로, 왕으로, 명령자로서가 아니라 이 일에 예배자로 있는 거예요. 예배자. 다윗도 예배자로 있는 거예요.
찬양하게 될 때 그 찬양에 맞춰서 크게 덩실덩실 춤을 추고 너무나 기쁜 그 감정을 그대로 고백하고 표현하게 되는 말씀 마칠 텐데요. 이와는 너무나 대조적으로 마지막 절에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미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미갈과 다윗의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 그럼 다윗은 예배자가 됐어요. 그런데 미갈은 성 안에 그 자기 침실의 그 창가에서 구경하고 있어요. 구경하고 있어요. 나와서 함께 춤을 추고 함께 동참하고 함께 예배해야 되는데 먼 발치에서 구경해요. 구경. 구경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예배해야 되는데 예배하지 않고 구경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자기 눈에 안 맞는 모습들만 자꾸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자기 남편 다윗이 춤을 추는 모습 보고 다윗을 오히려 책망하잖아요. 경고망동에 왕의 체신이 있지, 어? 체면이 있지, 자존심이 있지. 왜 그렇게 날뛰냐고, 부끄럽지도 않냐고. 여러분, 성경이 왜 마지막 절에 이 미갈을 이야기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냥 한 구절의 이야기지만 왜 하나님께서 사울 집안의 문을 닫으시고 다윗에게 왕위를 주셨는지 오늘 그것을 그 사울 집안의 사울의 딸 미갈을 통해서 그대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미갈은, 사울의 딸 미갈은 그것을 또한 구경하게 되는, 순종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고, 이 일로 인해서 다윗이 행한 일을 업신여겼더라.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그 다윗에 대해서 불편한 감정을 갖게 되는 것이고, 조롱하는 거고 비웃는 거고 업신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미갈의 태문을 닫아버리셨어요. 그리고 나중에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미갈이 다른 데로 또 시집가게 되는 거잖아요. 같이 하지 못하는, 함께 하지 못하게 되는, 갈라지게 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구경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일에 참여하는 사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으로 모셔드리게 될 때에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줄 때에 그 사람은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딘지를 알게 되는 것이고, 자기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아니까 그 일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하늘의 복을 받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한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구십오 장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유하신 마음 뿐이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전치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이세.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생각해 보면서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오늘 다윗은 감독자가 아니라 왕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궤가 성 안으로 들어오게 될 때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섭니다. 얼마나 기쁜지. 예루살렘으로 모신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마음에 모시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삶의 중심에 얼마나 기쁜지 막 춤을 춥니다. 옷이 벗어질 정도로. 다윗은 없고 그 자리에 하나님만 계시는 거죠. 우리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어야 될 것이며, 오늘 시간이 없어 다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십오 장에 또 하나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데 바로 십사 장에서, 아, 십삼 장에서 소개되었던 오베데돔입니다. 오베데돔이 자꾸 반복이 돼요. 노래 크게 부르는 사람, 그리고 뭐 여덟 번째 음을 내는 사람, 거기에 오베데돔이 있고, 그러면서 또 뒤에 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는 성전문지기였다. 성전문 지키랴, 크게 찬양하랴, 여덟 번째 음을 낸다라고 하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찬양대 가운데 솔로의 의미도 되는 거예요. 합창도 하고 그 가운데 또 솔로도 하고 성전문도 지키고 많은 일들을 맡게 됩니다.
그러니까 십삼 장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오벧에돔의 그 자손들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해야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삶을 중심 모시고 하나님 뜻대로 행해야 복을 받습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 가운데 미갈과 같이 구경꾼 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때로는 그 일들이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뭐 조그만 일이든 여러 가지 일이든 그 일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이루어져 가는 것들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가운데 미갈처럼 구경꾼이 되고 있지는 않았는지, 구경꾼이 되었기 때문에 비판하게 되고 마음에 들지 않는 일들에 대하여서 책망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반복해서 들려지는 말씀이라고 한다면 깨달아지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올바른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